아! 나 안 해. 자, 오늘부터 브롤스타즈 그만두게. <clears throat> 브롤스타즈 진짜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. 달달한 밤토리 루브리. 역시 예측샷. 이거 장난인 것 같아요? 아닌 것 같아요? 장난이었습니다. 이제부터는. 이제부터는 진정한 로고의 모습을 보여주지. 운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. 오, 쇼다운. 오케이. 봐봐요. 본 모습 나온다 했잖아. 이게 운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. 운 아닙니다. 이제부터는 다 이제 진짜 다 본 모습이에요. 도망쳐주고. 자, 이게 본 모습입니다. 아시겠죠? 아, 나가, 나가, 나가. 천 개, 천 개. <gasps> 어! 잠깐만, 이러면. 어? 나이스? 어, 나이스도? <gasps> 십 레벨!
자, 나니를 이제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. 오, 대릴 십 레벨? 나중엔 다 기어, 기어랑 다 그런 거 다 장착할 거예요. 가젯이랑 그런 거. 뭐야, 두 개 뭔데? 뭐야, 팔 비트? 오케이, 가자! 미션을 따라야 돼요, 이래서. 가자! 포코. 예측샷. 이거지. 이런 게 바로 예측샷이라는 겁니다. 자, 지금 어딘가에는 있을 거예요. 저기 있다. 어? 뭔데? 뭐냐 이거? 똥손이다. 오케이. 자, 칠 레벨. 이제는 이제 에드거. 에드거 지금 <laughs> 예, 이 레벨. 음, 그러면은 몇 명을 한 거야? 어, 다섯 명, 다섯 명. 좋구요. 어, 십사 일 남았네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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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음, 다섯 명. 미션 하지 말고, 그냥 이걸로 가, 그냥. 음, 어딨지? 어, 뭐부터 했더라? 갑자기 왜 기억이 안 나지? 아, 아. 렛츠 플레이! 가자! 헬피 구천. 수야 로브리. 헉! 수야! 어.
아니! 헐. 잠깐만. 아니, 뭐냐고, 이거. 대릴 십 년 만칠, 만칠십? 까지야. 어이. 오케이. 또 일 등을 했어, 진짜. 대박. 깔까요, 말까요? 한 개만 까볼게요, 제발. 그러면 십구 번 까볼게요. 십구 번까지. 더블러? 아니네. 어! 아, 더블러. 피피. 아니네. 이십, 이십이 번, 이십일 번까지. 초, 어, 영? 어? 죄송한데, 아니, 다 까볼게요. 자, 스타드롭 깡 마지막에 라고 제목을 쓸 겁니다. <gasps> 똥수. 오! 야, 전설 뭔데? 제발. 어! 스킨! 하라주쿠 엠즈. 오, 대박. 전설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. 영웅에서 갑자기 전설이 떴어. <gasps> 야, 뭐야, 잠깐만. 뭐지, 이거? 어, 야, 잠깐만, 전설이 그냥 바로 그냥. 어, 뭐야? 유니콘 말리다. 오, 대박. 아니, 연속으로. 야, 희귀. 영웅, 피피, 아니네. 어, 잠깐만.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잠깐만. 어, 스타드롭 깡. 스타드롭 깡 오늘 대박이었어, 지금.
전설이 한 번 까고 전설 나왔고, 한 번 까고 희귀 나왔고, 한 번 까고 전설 나왔어. 야, 뭐야 이거. 어, 대박인데? 그, 잠깐만, 그러면 스킨을 지금 얻었다는 거잖아. 일단 일단 엠즈 엠즈 하라쿠즈 엠즈. 우와, 대박. 와, 그 다음에 어디 보자. 그 다음에 발리, 유니콘 기사 발리. 아, 좋은데? 어, 대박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.